여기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축구 선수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선수의 IQ는 심지어 알베르트 아인슈타인보다 높습니다. 먼저 조용한 축구의 천재 후안 마타부터 시작해봅시다. IQ 142의 마타는 경기장에서의 뛰어난 시야와 패스 외에도 마케팅과 스포츠 과학 학위를 가지고 있으며 심리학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종종 야성적이고 예측 불가하다고 여겨지는 마리오 발로텔리는 사실 마타보다 더 높은 IQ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IQ는 147로 전 세계 상위 0.1%에 해당합니다. 아직 학위는 없지만 그의 두뇌 능력은 진짜입니다. 다음은 첼시의 전설이자 축구학자 프랭크 램파드입니다. IQ 150인 램파드는 지구에서 가장 똑똑한 상위 0.5%에 속합니다. 프로가 되기 전 그는 영국 시험에서 12개의 A 등급을 받았고 라틴어에서는 A 플러스까지 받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화려한 결말, 제라르드 피케의 차례입니다. 그의 IQ는 무려 170입니다. 이는 아인슈타인 수준.